자신 있게 재밌게 보자.
사람 사람 봐 사람 봐.
우와, 패스 좋아졌어. 야, 야 뭐야? 와우, 잘했어. 안 끝났다.
재윤아, 너 가운데 왔다 갔다 많이 해줘야 돼. 재윤이 받아, 재윤이 받아, 재윤아. 받아줘. 승원이도 올라가야지. 승원이 올라가. 혜성이 나와, 혜성이 나와. 혜성이 혜성이 올라와.
지훈이 거.
가, 승원이 가.
오, 오.
나가지 마, 혜성이 나가지 마, 혜성이 나가지 마. 혜성이 거 오른쪽.
아, 수비 됐다, 수비.
그렇지.
어?
Good.
들어가 보이.
좋아, 승원이 좋아. 잘 잘했어. 예준이, 예준이도 수비 열심히 해줘야 돼.
야, 너무 잘하고 있어. 자, 보완하기로 한 거 잘 생각하면서 해.
재윤이 앞에 이십 번, 재윤이 앞에 이십 번.
지훈이 어디로 움직여줘야 되노?
그렇지.
주고 벌려, 주고 벌려줘.
가, 승원이 가.
각으로 각 내고. 아, 지훈이 잘했어.
누가 한 번에 먹어. 안쪽으로 가야지. 혜성이 안쪽으로 가.
보고 옵션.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안쪽, 안쪽, 안쪽.
준영아 거기 못 받지.
그렇지.
손만 대면 못 받지. 사이사이 서 있어. 와, 좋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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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야지.
서 있어, 그냥 서 있어, 그냥 서 있어.
언제 앞으로 나갈 거야? 아, good. 연결.
해, 혜성이 안 내려. 혜성이 수비 안 해.
이 대일. 애간장 플레이 좋아.
어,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애간장 녹이게 하는 플레이 좋았어. 또 애간장 녹여봐.
지금 혜성이 이십 번 봐야지. 혜성이 이십 번. 이십 번.
아유, 김예준, 김예준, 뭐 한 거야?
승원아, 승원아, 막 뛰지 마.
지훈아, 지훈아, 상대방은 니보다 뒤에 있고 내 말 듣고 있나?
기다려. 수비 기다려줘야지.
니는 앞에 있잖아. 그럼 앞으로 가야지. 왜 또 굳이 또 뒤로 가줘? 친절하게. 사이사이 준영아 수비 뒤에 숨어서 사이사이 서 있어.
예준이 내려와 이제. 이게 이제 이게 혜성일 거야 이제 이게.
Good, nice. 지훈이 지쳤어.
예준이 어딨어? 예준! 들어가, 안쪽으로 들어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해봐. 바짝, 바짝. 걷어내든가 뭐 해야 돼.
덤비지 마, 덤비지 마. 그렇지, 또 가. 또! 잘 잡아놓고. 급해, 급해. 예준이 잘해준대.
너무 급해, 왜? 천천히 해, 천천히.
준영아, 상대방, 상대방 일선 뒤쪽에 사이사이서 준수, 볼 안 받을 거야.
재윤이 어디가? 재윤이 어디가?
갈라 그래. 그렇지, 그렇지. 지훈아, 니도 올라.
그렇지, 혜성이 좋아, 혜성이 좋아. 예준이 안쪽.
가자.
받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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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줘. 재윤이 받아줘. 나와서. 오케이, 오케이.
머리.
승원이 연결. 패스 패스 패스. 고개 들어.
천천히 해, 천천히.
좋아 좋아 승원이 좋아. 또 수비해야지. 또 뒤에 봐. 이거 혜성이 거. 천천히. 자 몰아. 잘 잡아놓고.
아, 재훈아!
지훈아 바짝. 노태클 배지훈 잘했어 수비.
아, 재훈!
예준이 백. 예준이 와.
골이었는데.
볼 봐, 볼 봐, 볼 봐. 혜성이 아니야. 혜성이 어디가? 혜성이 어디가? 샤이 샤이.
아까 그 올레길 뛰기 할 때 너무 지쳤어. 얘들아 이렇게 지칠 때 더 잘해. 집중해. 정신의 싸움이야. 해봐.
자기 사람.
빡세게 해야지. 받아.
이거 혜성이 거, 이거 혜성이 거. 자, 자, 천천히. 자, 이제 혜성이 안쪽으로, 더 안쪽으로 수비해주고. 아니, 혜성아, 뒤로, 뒤로, 뒤로. 안쪽, 안쪽, 안쪽. 점 쪽으로 가면 돼, 점 쪽으로. 오케이.
받아.
자, 잡아놔. 끝까지.
지훈 바짝 나와. 그렇지 잘했어.
승원이 안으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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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혜성. 그렇지. 점 어딨어, 점. 예준이 뭐해, 뒤에서 예준.
무조건 칠 생각 하지 말고
자, 해봐. 또 끝까지 가.
천천히 보고.
아, 이거 가야지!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다시 해야 돼. 유영아 걸어내도 돼.
덤비지 마, 덤비지 마. 서 있어, 가서 서 있어.
사이 받아. 사이 준혁이 못 빼지 마. 사이 사이 받아.
그렇지, 아이들 좋아.
만들어 가! 예준 가!
이거 아니야, 이거 예준이 거, 예준이 거. 그렇지, 또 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예준 잘했어, 내리고!
자, 자기 사람 누군지 체크해. 이거 혜성이 거야.
잘하고 있어 김지훈 해봐.
뒤에서 잡아야지, 뒤에서 잡아야지. 혜성이 뒤에서 잡아야지. 헤헤헤. 오.
그렇지, 잘했어.
오케이, 연결, 패스. Good.
가자. 그렇지.
아이고!
지훈 붙어야지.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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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물어보고.
뭐야, 승원아.
재현이 잘했어.
좋아, 좋아. 안쪽, 안쪽.
준수, 준수, 지우랑 자리 바꿔.
혜성이 안쪽. 또 바꿔 나오지.
준수 센터백, 지우.
항상 안쪽, 수비는 안쪽. 아니지, 아니지.
아니다, 준혁이.
이제 저기, 저, 저기 점이지.
준혁이 센터백, 준수 가운데, 지우 오른쪽.
저기 점.
빨리 가. 플레이. 자, 서로 서로 말해봐. 안 될 때는 패스 패스 하면서.
재훈이 자기 사람 뒤에 있네.
아니, 짧게 줘. 키퍼 준혁이한테 줘. 플레이.
가야지. 하나 가.
다시 줘. Go.
성원이
자, 뒷공간 다 비었잖아.
잡아. 천천히 잡아놓고.
왜 대충 하냐.
재훈이 해봐. 늦어, 늦어.
오, 좋아, 좋아.
가.
나이스, 나이스.
자, 이제 백. 혜성이 다시 백. 수비할 때 어디 점이야?
보고, 보고 해.
그렇지.
오케이, 앞으로 보고, 앞으로. 지훈아, 이럴 때 앞으로.
예준이 안으로 와.
그렇지.
와.
어.
팔, 팔.
나이스, 지훈이 잘했어.
혜성이 어디가 있어 또?
준혁이가 차고 나가자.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혜성아, 점, 점, 점. 안쪽, 안쪽.
에이, 꼬맹이들 잘하고 있어.
예준이, 예준이 내려와.
힘내.
수비해야지. 혜성이 더 내려와. 혜성이 내려와.
해, 자신 있게.
재훈이도
찬스다.
서 있어.
슛!
서 있어. 덤비지 마. 서 있어.
슛 해. 자신 있게 때려. 치고 간다. 와.
맞았어, 맞았어. 올라와, 올라와. 혜성이 올라가자. 혜성이 올라가자. 자, 옆, 자, 옆. 혜성이 올라와, 더 올라와. 하니까. 예준이 안쪽인데.
요즘 안 좁혀.
컨트롤.
잘 잡아라. 그렇지.
연결. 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킥! 받아야지. 자, 혜성이 어디야? 수비. 어.
지호 괜찮아.
동광 수비 안 받아. 예준이 뭐해?
집중해, 집중해 이제.
혜성이 수비 위치. 오른쪽 점.
파이팅! 클리어. 위험할 때는
들어가.
해해해해해. 안 불었잖아. 플레이.
끝까지.
그렇지.
Good.
보고 보고 판단해.
혜성이 백.
끝까지 보고 지금.
Good.
좋아.
Good.
잘했어, 잘했어. 아니, 해, 해, 왜 안 불었잖아.
계속 해라. 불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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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었어.
내가 불기 전까지 계속해.
받아, 받아, 받아. 재현이 받아도 돼.
상대방 다 뭉쳤. 갑자기 왜 이리 뭉쳐?
끝까지, 끝까지. 일어나, 일어나. Good. 자, 재현이.
나와, 나와. 공간 없애야 돼. 지금 바짝 나와. 그렇지.
일어서.
지우는 들어가고.
지우 위.
혜성이 안쪽, 안쪽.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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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잘했어.
혜성이 백.
잘했어.
그렇지.
연결 보고.
또, 또.
지우 침투.
헛.
오, 나이스.
오케이, good.
Good 태클.
하.
아, 예준아, 그거 슈팅거리인데.
아, 준혁이 아우 저.
사이, 사이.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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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가세.
파울, 파울, 파울.
오케이, 교체. 지환 들어가. 지훈, 지훈아 나와. 대지훈 나와.
오케이, 잘 잡아놓고.
왼쪽, 왼쪽 수비.
또 패스하고 앞에 보자, 앞에 봐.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더 강하게, 더 강하게.
온다, 온다, 온다.
또
지우, 상대방 뒷공간 노려줘. 상대방 다 몰린다.
예준아, 저 나가면 안 되는데. 예준이 자리 봐, 예준이 자리.
상대방 다 몰린다. 드리블 쳐, 드리블 쳐, 드리블 쳐.
해성 내려.
Nice cut! Good! 잘 잡아놓고 천천히, 천천히. 패스!
자, 삼 대 일이야, 삼 대 일이야.
해성 내려.
해성이 수비인데 어딨어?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해성!
지환 이 대 일 해봐. 그래. 야, 니 그렇게 연습했는데 그 연습한 걸 해야지. 그럴 때. 지호 올라가.
재윤이 사람 어딨어?
가운데 가지.
재윤이 사람 앞에 있잖아, 앞에.
동점 우리 해보자, 우리 공격. 해라, 해라.
킥해, 킥해. 재윤이 가잖아.
올라온다, 보고. 컨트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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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그렇지, 예준이 좋아.
아, good. 빨리 가줘.
덤비지 마, 덤비지 마.
Good job, baby. 얘들아, 너 빨리빨리 가서 받아줘야지. 구경하고 있어.
반대, 반대, 자리, 자리.
집중 떨어진다.
승원이가 끝에 거. 예준이 안 와?
그렇지.
던져, 예준이 던져.
지호 거, 지호 거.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잘했어, 잘했어, 형이 잘했어.
천천히, 천천히.
혜성이 안쪽, 안쪽. 더 안쪽, 더 안쪽.
소유, 소유, 이렇게.
Good!
뒤에서 받아야 뒤에서. 잘했어, 잘했어. 지현아 왜 물 끌어? 오케이, 맹장 가운데. 준혁이 왼쪽 와봐. 오른쪽 와봐.
다이.
자, 상대방 세 명 다 올라왔잖아.
Good, good, good.
사이 한 방이면 끝나는 거 아니야. 해봐.
기다려, 주변 가는 거야.
빌드업해, 빌드업해, 빌드업해.
기다려. 뭐 미리 가지 마.
보고.
그렇지, 또 승원이가 안으로 들어와, 승원이.
받아. 사이 있네. 사이
패스, 패스. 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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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good.
또 또 또 또 또 또.
어?
내려, 자이, 자이,
혜성이 뒤로 내려가. 혜성이 혜성이 내려가.
늦었어 늦었어. 빠르게 해야지.
그렇지. 안쪽 안쪽 안쪽에서.
제발 승환이 너가 해야 돼.
가 가 가 가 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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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
보고 빠르게 전개.
혜성이 내려와.
쳐 쳐 쳐 쳐.
혜성이 그렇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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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성.
준수 침투.
예준이가 이제 예준이가.
모르는구나.
천천히 해봐. 해봐.
재윤아, 재윤아, 컨트롤부터 잘해놔.
너 있어. 예준이 안쪽 가서 받아야지. 재현이 나와서 받아주고.
민혁이도 일어나.
받아줘.
민혁이 옷 벗어.
혜성아 뒤로 더 와봐. 받을 수 있는 위치. 헤헤헤. Good! 또! 또! 끝까지! 서 있어!
오케이 준수.
혜성이가 들어오네.
준수 지우 나와.
앞에 예준이 받아. 예준이 줘, 예준이.
오른쪽. 요즘 가운데
또 받아, 재현이 받아. 여기 자리 줘, 자리 줘, 자리 줘, 자리 줘.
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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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이.
혜성아 여기 자리.
화이팅.
연결 패스, 패스. 잘 잡고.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가자. 나와 나와줘 나와줘 나와줘. 지우야 뒤로 나와.
민혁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해.
왜 왜 왜 왜? 오 조심 조심.
민혁아 오른.
연결.
수비 누가 해? 수비 아무도 없잖아!
왜 안 나가는 공격? 재민이 형.
자, 자, 연결!
재민이 형 여기서 네가 제일 쌩쌩하다.
혜성이 사람, 혜성이 사람, 뒤에 있다, 혜성이 사람 뛰잖아.
그렇지.
혜성이 사람, 혜성이 사람.
오케이. 연결. 오케이. 좋아. 아, 된다 된다.
안와, 혜성이 또 안와. 혜성이 안 가.
재민이.
혜성이 거.
와 재민이 형, 재민이 형. 재민이 형 잘했어. 야 골랐어. 가자 압박.
이제 가지마, 이제 가지마, 이제 가지마.
잠시만. 아 지우가 나왔구나.
이거 누구야?
나 김지우 말한 건데.
혜성 아니고 누구야?
해 그냥 일단 하자.
최민혁 슛!
우와! 다시.
야, 박혜성 너 수비인데 뭐해?
빠우!
혜성아, 너 수비인데 뭐해?
잘했어.
아이 혼자 수비하잖아 지금.
오케이 민혁이가 공격수야 그러면. 아 미안, 내가 성을 안 붙였어. 미안해.
자이 줘, 자이 줘, 후영아 자이 줘, 자이 줘.
민혁아 네 공격수야. 가운데 공격수. 네 마음대로 하면 돼. 버려도 돼 버려도 돼. 키퍼 빨리 빠르게 잡고. 오케이. 어 너희가 제일 잘한다.
어, 너 혜성이.
골킥, 골킥. 어. 민혁아 너 가운데 공격수.
예준아, 그렇지.
제스다 제스다.
아이고, 내려, 혜성이 그냥 골대 내려.
다시 샷.
덤비지 마.
준혁이 아 준혁아 잘 올라왔어 야. 오, 오, 가 가. 좋아 슛. 야, 니 좋아하는 거야.
이럴 때 슈팅 모션하고 제껴줘야지.
사람, 사람, 재현이 사람, 혜성이 사람, 혜성이 사람.
어, good, good, 잘했어. 어머니 화이팅, 할배우님. 얼마나 말하고 싶으실까. 진짜 이거 프로 정신입니다.
예준, 예준, 예준 올려, 예준.
슈팅! 예! 이거 잘했어.
올려 그냥.